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지난 시간에 주회로까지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자, 오늘은 보조회로 황색전선 일 점 오 스퀘어라 그랬죠? 네. 그래서 일 번부터 어, 지금 십 번까지 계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다시 한번 시퀀스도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선번호, 선생님 선번호대로 한다 했죠? 선번호. 네, 그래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선생님이 할 때 여러분들은 먼저 해놓고 기다리도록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뭐가 돼 있어야 돼요? 지난 시간에 했던 제어반, 음, 이 부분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이 실습장에서 할 때는 뭐 그림까지 필요 없고 바로 전선을 바로 연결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일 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순서대로 합니다. 십 번에서 끝낼 생각입니다. 십 번에서. 그래서 오늘 힘을 내시고 선생님은 시퀀스도를 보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도록 하세요. 그러면은 오늘 파란색으로 한번 찍어 볼까요? 자, 그러면 일 번은 이오씨알, 이오씨알 일 번인데 여기는 세 가닥이니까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두 가닥 있는 곳 일 번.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 피비에 알, 에스, R, R하고 T라고 하면은 어디에요? R상이죠. R상. 음, R상입니다. 음. 그럼 두 개만 연결하면 되죠. 자, 그러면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됐어요. 자, 그럼 지워야 되겠죠? 여러분들은 지우개로 지울 필요 없겠고요. 그러니까 이 번입니다. 이 번 어디에요? 여러분들 노트도 안 그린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보여줍니다. 어디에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오씨알 일 번이나 이 번, 이 번에 삼 번에서 와야 되는데 결국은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올 수 있는 것이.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T에서 T죠. T에서 T.
자, 알에스티 삼 번에서 어디로 가야 돼요? T상으로 가야 되죠? 네, 여기. 자, 지우겠습니다. 지금 어디까지 했어요? 이 번까지 했죠? 이 다음에 뭐예요? 삼이죠? 어지럽지만 옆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시퀀스도를 보게 하기 위해서요. 삼 번이 어디예요? 삼 번 여기죠? 퓨즈 R상이에요. R상. 잘 보셔야 돼요. R상 뒷단에서 어디예요? 십 번. 그 다음에 이오씨알 육 번, 육 번 이렇게 한 네 점이 만나야 돼요. 네 점. 네 점이 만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가 잘 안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삼 번 R상의 D에 D에죠. 그 다음 이오씨알에 이오씨알 원의 십 번입니다. 원, 일 번에 십 번이에요. 그 다음에 어디에요? 이오씨알 전원이에요. 전원. 플러스라고 하죠. 보통 우리가 육 번하고 육 번이죠. 육 번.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자, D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선생님 연결해 볼게요.
뱅글뱅글뱅글 돌아서 가야겠죠. 뱅글뱅글 돌아서 갑니다. 선이 겹치더라도 그냥 가겠습니다. 자, 내전이 만났죠? 자, 잘하고 있는 거죠. 삼 번 끝났습니다. 삼 번. 삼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보여줄 테니까 눈을 크게 떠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사 번이죠. 여기 사 번. 어디로 사 번이에요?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사 번하고 십 번 연결해야죠. 이오씨알 일 번에 사 번. 일 번에 사 번과 이 번에 십 번입니다. 여기죠? 예. 뱅글뱅글 돌아서 와야 돼요. 오겠습니다. 돌아서 뱅글 뱅글 돌아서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사 번 끝났습니다. 사 번 끝났으면 선생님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사 다음에 오죠. 오. 오가 어디 있습니까? 오 좀 많죠? 오 좀 많아요. 오. 오 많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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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여기입니다. 선생님 체크를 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학생들하고 통화를 했는데 힘들대요. 선생님도 그랬어요. 선생님도 힘듭니다. 그랬습니다. 이오씨알 십의 사에 이오씨알 이의 사, 사 번입니다. 이의 사 번 여기죠. 네. 그 다음에 피비 원의 N, 피비 원의 N이 어디 있습니까? 피비 원의 N 밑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알겠죠?
목이 뻐근해서. 피비 원의 N 여기죠. 그 다음에 릴레이 원의 일 번, 릴레이 원의 일 번, 타이머 일의 팔 번, 타이머 일의 팔 번입니다. 일의 팔 번. 그 다음에 릴레이 이의 일 번, 릴레이 이의 일 번입니다. 여기 릴레이 이의 일 번. 그 다음에 릴레이 원의 십일 번, 릴레이 원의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 그 다음에 릴레이 이의 십일 번. 자, 그럼 이것만 연결하면 되는 거죠. 가까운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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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돌아야겠죠? 돕니다. 선생님 얘기가 더 편할 것 같으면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먼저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돼요. 먼저 가고 싶은 대로. 오, 장난 아닙니다. 자, 그러면 아, 여기 빠졌네요. 선생님이 길을 잘못 가서 멀어졌어요. 한번 이렇게 멀어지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전선이 많이 들어가겠죠?
네, 됐어요. 자, 지우겠습니다. 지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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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몇 번 했어요? 정신 차려야 주무시면 안 됩니다. 자, 오 번 끝났습니다. 오 번. 이제 육 번 갑니다. 육 번. 육 번 어디 있어요? 육 번. 육 번 여기 있죠? 오 다음에 육입니다. 오 다음에 육. 자, 육 번 여기하고 N하고 사하고 플러스 이렇게 되죠. 다시 갑니다. 육 번. 자, 육 번. 육 번 엔오의 피비 엔오의 오입니다. 엔오의 오. 공통이죠. 여기 삼 번, 육 번 나오죠. 네. 여기고 그 다음 공통이니까 하나를 생략해, 두, 두, 두 개 공통이기 때문에 한 번이면 끝나죠. 그 다음에 릴레이 일의 사 번, 릴레이 일의 사 번입니다. 일의 사 번. 그 다음에 릴, 알엘 플러스입니다. 알엘 플러스, 알엘 플러스 어디 있어요? 알엘 플러스, 알엘 플러스 여기 있죠? 찍을 때는 네 개 했는데 실상은 공통이기 때문에 몇 개 찍은 거예요? 몇 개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 둘, 총 세 가닥을 연결하면, 아니, 두 가닥인데 어떻게 돼요? 세 점만 연결하면 되는 거죠? 자, 해보겠습니다. 다 연결했죠? 네, 이제부터는 찾기 힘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도 선생님 틀린 걸 찾아내야 돼요. 자, 육 번 끝났습니다. 그 다음 칠 번이죠. 이제 얼마 남았습니다. 칠 번은 어디에요? 칠 번, 칠 번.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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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 자, 여기죠. 여기. 엔씨, 피비 투의 C와 릴레이 일의 이 번 플러스가 되겠죠. 그 부분 연결하면 됩니다.
진짜 전선 진짜 많아요. 자, 피비 투의 엔씨의 C예요. 그죠? 그 다음에 어디에요? 릴레이 일의 이 번입니다. 릴레이 일의 이 번. 릴레이 일의 이 번. 여기죠, 여기. 이 점만 연결하면 되는 거예요. 이 점만 이렇게 와갖고 돌아서 와야겠죠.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눈을 크게 뜨시고 지금 주무신 분이 계시면 안 된다겠습니다. 다 됐으면 지우겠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제 팔 번입니다. 이제 두 개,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팔 번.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어디 있어요? 팔 번. 자, 여기 있죠? 육 번, 사 번, 팔 번. 좀 밑에 있어 버리네요. 다시요. 어, 육 번, 사 번, 팔 번, 이 번. 됐죠? 네. 그러면 가겠습니다. 다시 힘내서. 항상 얘기하지만 했던 것을 보지 마세요. 뒤돌을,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힘 지쳐요. 뒤돌아보면. 앞으로 할 것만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은 타이머 일의, 타이머 일의 육 번입니다. 타이머 일의, 일의 육 번이에요. 타이머 일의 육 번 맞죠? 타이머 일의 육 번. 그 다음에 타이머 이의 팔 번. 타이머 이의 팔 번입니다. 그 다음에 릴레이 이의 사 번. 릴레이 이의 사 번. 그 다음에 빠지 말아야 할 것이 T, 타이머 이의 이 번. 타이머 이의 이 번입니다. 전원. 네. 자, 그럼 몇 개 연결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먼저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멋지게 그랬죠, 지금. 자, 그럼 가겠습니다. 자, 갔어요.
사이로 가면 안 된다 했죠. 일로 가야죠. 자, 다 됐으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번 했어요? 팔 번 했죠? 잘못 지워버렸어요. 자, 이번에 이제 뭐예요? 이제 구 번이죠. 구 번. 구 번 있어요. 구 번 있어요. 잠시만요. 자, 구 번입니다. 구 번. 자, 어디에요? 여기죠, 여기. 오 번, 삼 번 플러스입니다. 오 번, 삼 번 플러스. 자, 오 번, 삼 번 플러스 갑니다. 오 번, 삼 번 어디가 오 번인지 여러분들은 시퀀스를 봤기 때문에 기억할 거예요. 자, 오 번이 어디 오 번이냐면 타이머 이의 오 번입니다. 타이머 이의 오 번. 그 다음에 릴레이 일의 삼 번이에요. 릴레이 일의 삼 번. 릴레이 일의 삼 번. 그 다음에 알엘 이의 플러스예요. 알엘 이의 플러스. 알엘 이의 플러스입니다. 알엘 이의 플러스 여기죠. 네. 자, 여기만 연결하면 되겠죠. 여기 연결하면 돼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도 되겠죠. 네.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자, 자, 갑니다. 바깥쪽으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전선이 지금 겹치니까.
자, 이제 마지막 지우고 십 번 남았습니다. 십 번. 마지막 십 번 힘을 내세요. 십 번은 한 가닥만 연결하면 되죠. 어디에요? 십 번. 여기 보이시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육 번하고 이 번하고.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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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의 육 번이냐면 릴레이 일의 육 번이에요. 릴레이 일의 육 번. 지금 틀린지 맞은지도 모를 정도로 이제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릴레이 이의 이 번이에요. 릴레이 이의 이 번. 릴레이 이의, 릴레이 이의 이 번입니다. 근데 지금 오류가 하나 난 것 같아요. 릴레이 이의 이 번이 없어야 되는데 연결 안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연결이 돼 있어요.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여러분, 이 부분 보여요? 이 부분 왜 틀렸을까요? 릴레이 이의 이 번은 지금 연결되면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발견했을 거예요. 자, 이 부분 여기 연결되면 안 됩니다. 어, 선생님 찾아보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찾아가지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영상 촬영 여기까지 중단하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이 부분을 수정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까지 하다가 말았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